양파2차 추비입니다. NK 셀파. 입자가 좀 크죠. 첫 번째 1차는 요소수 줬고요. 2차로 지금 추비 NK를 뿌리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예. 조금 마지기당 반포 이상이요. 마지기당 반포. 그러니까 여기는 200평 기준이니까요. 200평당 반포 조금 넘게 살포를 하면 됩니다. 가능하면 바닥에 이렇게 좀 물기가 있을 상태 하면 좋습니다. 근데 오늘은 날씨가 너무 화창해 가지고 좀 습이 약간 없어요. 여기다가 2차 방제를 할 겁니다. 그리고 요거 뿌린 후 또 15일에 3차, 3월 말쯤에 3차 방제로 양파는, 아니 3차 비료 살포 3월 말, 오늘이 11일이죠. 15일 후에 25일 날 정도에 이제 3차 비료 살포를 할 겁니다. 비료 살포기로 하면 금방 끝날 수 있어요. 예. 질소 30, 카리, 고토, 붕소 이게 다 섞여 있는 비료입니다. NK 비코에서 나온 거. 이걸 이따가 뿌릴 겁니다.